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건강하게 출발합니다. 저는 건강체조 강사 김경남입니다. 올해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저와 몸을 맡겨서 건강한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사랑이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가리 맺었구나. 한 올 한 올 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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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장 사랑님은 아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아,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두시두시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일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
자, 사랑님의 곡으로 오늘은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천천히 저를 따라서 쉽게 해보세요. 자, 일 번 들어갑니다. 오른발 두 번, 왼발 두 번. 오른발 두 번, 왼발 두 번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손은 가볍게 앞으로 두 번, 옆으로 두 번 하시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번엔 한 번씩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씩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다리는 두 번씩 오른쪽 왼쪽으로 두 번 반복하시고 한 번씩은 여덟 번을 진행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두 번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씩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어렵지 않죠? 일 번이었습니다. 자, 이 번 들어갈게요. 오른발을 앞에다가 놓으신 상태에서 양손은 어깨를 두 번 크로스.
다시요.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뻗어서 일곱, 여덟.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골반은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손이랑 다리랑 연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동작 오른쪽으로 두 번 손 앞으로 치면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보실게요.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반대발 똑같이 손은 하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엔 왼쪽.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왼쪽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자, 따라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골반이 자유로워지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이셔도 돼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두 번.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이번엔 왼쪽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쪽. 셋, 둘, 셋, 넷. 두 번씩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삼 번. 오른발을 앞으로 둬서 다이아몬드 스텝 하는 것처럼 하나, 둘, 왼발 놓으시면 되세요. 시작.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로 가시면 되시고요. 손은 가볍게 앞으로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았어요. 그 다음에 바람 불어도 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앞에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앞에 왼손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에서 빠르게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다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다음 사 번으로 갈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늘 했던 동작으로 진행을 하실 거니까 천천히 따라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른발 앞으로 천천히 앞으로 손을 펼치면서 네 박자 나갈 거예요. 시작! 하나, 둘, 멈추고 그대로 검지손가락을 네 카운트에 맞춰서 내려올 거예요. 다시 뒤로 갈 거예요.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런 다음 네 박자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했어요. 그 다음에 아래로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천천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갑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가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작품 설명이었습니다. 자, 신나게 따라 볼게요. 한쪽, 다시 한번 두 번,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한 번씩 셋, 둘, 오른발 앞으로, 앞으로 던져줄게요. 한 번 더.
벽돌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자, 오른쪽으로 두 번 갈 겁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셋, 왼쪽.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다시 한 번. 왼쪽으로 가실 거예요.
하나님의 저구나.
한 번 더. 자, 이번엔 앞으로 왼발, 오른발, 셋, 오른발, 왼발.
방울만 어디에 둘까.
자, 머리 위로
그리운 마음 상해졌네.
앞에서 빠르게 할게요. 자, 앞으로 네 번. 뒤로. 가슴 앞에.
안타까운
가슴. 다시 한번 사 번으로 돌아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 바람은
앞으로. 자, 앞으로 나갈 거예요. 오른발.
같은 이 내 심정
뒤로. 가슴 앞에. 반대쪽. 트위스트.
시려나.
처음부터 두 번. 한 번. 다시 한 번. 반대로 한 번. 자, 오른발 나갔어요. 한 번 더.
벽구비 돌고 돌아
오른쪽으로 두 번 갈 거예요.
사랑님을 보았을까.
한 번 더. 자, 이번엔 왼쪽 골반.
새벽 안개
다시 한 번요.
이슬 되어 아라림에 저
왼쪽으로 갈 겁니다. 자, 오른발에 왼손. 오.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자, 머리 위로 갈 거예요. 두 번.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
앞으로. 앞으로 갑니다. 뒤로. 가슴 앞에.
안타까운 내 님이여
다시 한번 오른발.
저 구름에 몸을
한 번 더.
두시두시 뛰어올까.
머리 위로.
저 바람은
가슴 앞에서 빠르게. 앞으로 네 박자 걸어가서 네 박자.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뒤로. 가슴 앞에. 자, 앞으로 네 번 갈게요. 한 번 더.
우리 님은 아시려나.
한 번씩. 건강, 건강, 건강 이렇게 늘 말을 하지만 우리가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오늘처럼 신나게 몸을 움직여서 체온을 일 도씩 높여서 우리의 면역성을 키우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잘 되지 않더라도 조금씩 따라하다 보면 몸이 조금씩 후끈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 주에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